안녕하세요, 오브입니다. 오늘은 이비에스 수능특강 pdf 파일을 굿노트에 불러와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사파리로 이비에스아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비에스 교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 연계 교재 다운로드라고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면 이제 창이 뜨겠죠. 여기에서 쭉 내려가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싶은 과목의 피디에프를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생명과학 일, 이는 다운을 받았고요. 오늘은 새로운 과목인 독서를 받아볼게요. 여기 내려받기를 누르면 다운로드가 뜨고요. 다운로드를 누르면 내려받기가 시작이 됩니다. 다운로드 되는 걸 확인하려면 오른쪽 위에 이 다운로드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면 진행 중인 과정이 보여요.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되기를 기다려주세요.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파일 앱 안에 다운로드된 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앱을 삭제하셨다면 앱스토어에서 파일 앱을 다시 다운받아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압축된 파일을 누르면 바로 압축이 풀리게 되는데요. 압축이 풀린 다음 또 이 폴더를 누르면 이제 문제 파일과 답안지 파일이 뜨게 됩니다. 이 문제 파일을 누른 다음에 오른쪽 위에 공유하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연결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어플들이 뜨는데요. 여기 굿노트가 바로 뜰 수도 있고 없으면 위에서 이렇게 확인하셔도 되고 또 여기도 없으면 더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굿노트 파이브도 있고요. 굿노트 포도 있습니다. 저는 굿노트 파이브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pdf 파일이 불러져 오고요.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를 누르면 이제 pdf 파일이 굿노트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넘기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문제를 풀고 채점할 때 split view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파일 앱을 split view로 띄우고 그 다음에 아까 다운받았던 파일 중에 수능특강 해설 파일이 있어요. 이걸 바로 옆에다 열어놓고 맞았는지 틀렸는지 바로 옆에서 채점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답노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어떤 문제를 틀렸다면 이 문제를 오답노트에 모아놓기 위해서 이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문제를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꾹 누르시면 스크린샷 찍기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또 공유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새로운 노트를 만드시거나 기존에 있는 오답 노트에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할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답 노트를 새로 만들고 그 다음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붙여넣기를 눌러주시면 아까 스크린샷으로 찍었던 문제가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온 문제 아래쪽에다가 왜 틀렸는지, 관련 이론은 무엇이 있는지 등등 적어주시면 나만의 오답 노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굿노트로 불러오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